저희 포스텍 수문기후 연구실에서는 지구 시스템에서의 물순환 변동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기후 모델을 사용하여 기후변화에 따른 수자원의 변동성을 조금 더 이해를 잘 하고, 물순환의 변화에 따라서 가뭄이나 홍수의 위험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위험성에 대해서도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기후변화 예측과 관련된 모든 과학적 사실들을 탐구하는 곳입니다. 최근에 저희는 해양의 생태계와 육상의 생태계가 기후변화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를 밝혀냈고, 이러한 요소들을 상호작용을 고려하는 기후 시스템 관점에서 기후 예측을 접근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연구실에서는 수은 안정동위원소 기반의 빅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현재 수은은 미나마타 국제수은협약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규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가 제시하고자 하는 빅데이터는 국가별 주요 수은 오염원을 추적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 기후변화 연구실에서는 폭염, 호우, 태풍 등 이상기후 현상의 과거 변화 원인과 미래 전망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간이 배출한 온실가스와 대기오염 물질들이 이러한 이상기후 현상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기후 모델링 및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구환경연구실은 산업혁명 이후 대기로 방출된 이산화탄소가 해양으로 어떻게 녹아 들어가는지를 규명하는 연구실입니다. 해양에 숨어있는 이산화탄소 저장고를 직접 관측, 모델링을 통해서 찾고자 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폐수 변환 가속화 연구실은 전기화학의 기본 원리, 전기분해, 배터리 또는 연료전지의 원리들을 이용해서 오염된 물을 이용할 수 있는 깨끗한 물로 정화하거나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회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소변을 연료로 사용해서 연료전지를 구동하거나 축산 폐수를 전기분해해가지고 수소 에너지를 만드는 다양한 연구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하는 다양한 환경에너지 응용 기술을 연구합니다. 태양광 에너지 이용 기술은 미래사회 지속 발전을 위해서 핵심적으로 요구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태양 에너지를 이용해서 수소나 메탄올과 같은 연료를 합성하는 인공광합성 기술이나 다양한 오염물질을 분해시키면서 에너지를 갖다 회수 전환할 수 있는 새로운 환경공학 기술을 갖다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연구 분야는 규칙적인 골격 구조를 갖고 있는 나노 다공성 재료 합성 및 응용입니다. 씨오투 분리, 자동차 배기가스, 낙스와 같은 환경유해 물질들을 제거하는 촉매 연구 분야를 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실험실에서는 미세 플라스틱과 미세먼지 이슈 등의 환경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친환경 소재를 개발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자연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생명체들의 도구들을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지속 가능하고 환경에 유해하지 않은 친환경 소재로 재탄생시키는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미생물의 활성을 이용해서 산업폐수 및 유기성 폐기물을 처리함과 동시에 에너지로 전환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가장 최신의 분자 생물학적 기술과 머신러닝 기술을 응용한 환경 에이아이 기술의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지금 유기성 폐기물, 특히 음식물 쓰레기로부터 바이오 에너지 생산하는 연구가 되겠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아무도 지금 성공한 적은 없는데 저희는 그것을 한번 획기적으로 성공하자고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원자력 발전소 운영 및 해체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방사성 폐기물의 제염 및 처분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는 원자력 환경연구실입니다. 특히 저희 연구 분야는 방사성 핵종의 거동 특성 연구, 처분장 환경에서 핵종의 거동 특성, 그리고 방사성 핵종의 고정화 및 반응 기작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